중국 제나라에 안영이라는 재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안자라고도 불리우는데요. 우리가 보통 공자, 순자, 맹자, 노자, 장자 이런 사람들 있죠. 자자를 붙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분은 뭐 다 형제들인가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왜 자자를 붙이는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데, 이게 아들 자자가 아니라 선생님 자자래요. 그래서 훌륭한 사람들한테는 이름 부를 수 없죠. 우리도 훌륭한 사람들에게는 어떤 선생님을 붙여주지 않습니까? 뭐 퇴계 이황, 뭐 이황 선생님. 그래서 특히 존경하는 사람들, 이황의 업적을 존경하고 그 학문을 이어받는 분들은 절대로 이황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퇴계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중국에도 어떤 학파라든지 아니면 국민들의 존경을 받는 분들에게는 자자를 붙인다는 거죠. 우리도 우리 자매님들 중에 순자 있고 뭐 인자 있고 뭐 이렇죠. <laughs> 그 자자는 뭐 아들 자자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자가 붙었다는 것은 상당히 대단한 사람이다. 이 사람도 굉장히 대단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렸을 때 아버지가 장군을 시키고 싶었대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전쟁이 굉장히 많았고 남자들이 장수로서 위용을 떨치거나 큰 공적을 세우면 가문의 영광이요 또 많은 부와 권력을 쌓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키가 백사십 정도 됐대요. 아무리 옛날이라고 하지만 남자 키가 백사십이라고 하면 큰 키는 아니죠. 그러니 장군을 할 수 있겠습니까? 병사보다는 커야 장군할 수 있지, 말 타는데 병사랑 비슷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 꿈을 접을 수밖에 없었는데 굉장히 머리가 좋고 또 덕도 뛰어났다고 합니다. 머리 좋고 덕이 뛰어난 사람들은 많지 않은데 키는 작았지만 아주 똑똑하고 대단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왕의 마음에 들어서 신하로 들어가서 이 사람이 재상까지 올라가는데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었고, 그때 당시는 굉장히 나라가 어지러웠대요. 그래서 안팎으로 전쟁도 많은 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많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런 문제들을 아주 잘 해결한 그런 명재상으로 역사에 남아있는데, 나라가 너무 어지러웠대요. 우리는 나라가 어지러운 거 잘 모르죠? 태평성대를 살고 있어서 나라에 아무 문제가 없어서 나라에 문제가 있다는 게 뭔지 잘 모르겠죠? 왜 대답을 안 하실까? 예, 어쨌든 <laughs> 그래서 나라가 어지러우면 백성들이 영웅들을 원한대요. 그래서 어, 정말 이 나라를 좀 이렇게 잡아 바로 잡아주고 국민들을 위할, 위한 그런 위인들이 많이 있기를 바란다는 것은 그때 당시에 나라가 안정적이지 못하고 또 태평스럽지 못하다는 거죠. 우리들은 의인들 별로 안 기다리죠? 위인들 별로 안 나타났으면 좋겠. 지금 다 위인들이 정치하고 있잖아요. 그죠? 왜 이러시지? <laughs> 예, 어쨌든 그랬는데 이 사람이 너무나 대단해서 그런 어떤 국민들을 위한 정치 또 왕권을 확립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일화들이 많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여자들이 남장을 하고 다니는 게 유행이었대요. 지금이야 뭐 그게 아무렇지도 않지만 옛날에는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었다고 합니다. 왕이 너무나 마음에 안 들어서 어떻게 하면 여인들이 남장을 하지 않겠는가 그랬더니 옆에서 그 재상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임금님, 이곳은 말 소머리를 걸어놓고 말머리를 파는 것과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그랬더니 지금 남장을 하고 다니는 것을 유행시키는 사람들이 바로 왕의 빈들인데 어떻게 평민들에게만 그것을 금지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부터 잘해야 된다? 빈들이 누구예요? 왕들의 비하 빈들? 왕의 부인들이 그렇게 하고 다니니 일반 평민들이 그걸 따라하지 안 따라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부터 단속시켜라? 바로 왕의 왕비와 빈들부터 단속시켜라. 이 말을 듣고 왕이 그렇게 하겠노라고 해서 자신의 부인들을 단속시키니 그 다음에 그런 유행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왕의 잘못을 깨우쳐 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정확하게 찝어줄 수 있는 사람. 키는 백사십이었지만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이제 어느 날 사신으로 촉나라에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초왕이 키도 조그맣고 또 길을 좀 기선제압을 해야 되죠. 이 원래 그 외교라는 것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왔을 때 좀 이게 좀 기선제압을 해야 되겠다 해서 육체적인 약점을 노리고 조그만 개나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일로 들어오라고 그랬대요. 그럼 보통 사람 같으면 누굴 개새끼 취급하나 이렇게 말했겠지만 그 안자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개나라에 갔다면 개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당연하나 내가 촉나라에 왔기 때문에 촉나라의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기가 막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일로 들어가면 여기 어디 나라다? 개나라다 이거죠. 하지만 나는 촉나라에 왔기 때문에 촉나라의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해서 그 왕이 감탄했다고 합니다. 근데 좀 생각해보니까 괘씸하잖아요. 그죠? 자기가 좀 오히려 역으로 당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도둑을 하나 잡아놓고 이 도둑이 제 나라에서 넘어온 놈인데 근데 우리 초나라에 와서 이렇게 도둑질을 하니 도대체 니네 나라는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말하기를 귤도 회수 이남에 심으면 귤이 되지만 회수 이북에 심으면, 심으면 탱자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뭔 얘기예요? 이 사람이 제 나라 사람이라서 도둑질을 한 게 아니라 니네 나라가 잘못됐으니까 이 환경 때문에 도둑질한 거니까 이건 누구의 탓이다?
초나라 너나의 탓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워낙 겸손하고 덕이 많아서 국민들이 굉장히 좋아했대요. 그래서 재상의 자리면 왕 바로 밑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겸손하고 덕이 많아서 국민들이 그 사람이 지나갈 때는 모두 칭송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익숙하죠? 정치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뭐 칭송하죠, 막. 죄송합니다. 예, 어쨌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하인들이 으쓱으쓱 하겠죠. 그래서 이제 어떤 마부가, 이 사람의 마부가 이 말에 이제 안자를 태우고 가는데, 안자는 위에서 이렇게 말 마차에 앉아 있으면서도 이제 허리를 숙이고 겸손하게 백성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했대요. 근데 밑에서 마부가 아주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허리를 펴고 이렇게 뭐 자랑하면서 이렇게 갔겠죠. 이걸 본 마부의 부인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있는 곳은 바로 재상 덕분인데, 재상도 저렇게 겸손하신데 당신이 뭐가 잘나서 말이나 끄는 주제에 그렇게 당당하게 거만스럽게 걷냐고, 걸음걸이부터 고치지 않으면 내가 당신과 살 수 없다라고 했대요. 그러니까 이 남자가 그걸 듣고 깊이 뉘우쳐서 그 다음에 겸손하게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재상을 따라했다고 합니다. 이걸 본 재상이 그 사람을 왕에게 청구해서 아주 요직에 이 사람을 썼다고 하는 그런 일화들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겸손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겸손이라는 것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죠. 특히 신앙 안에서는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하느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오늘 예수님께서도 비유를 통해서 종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종들이 들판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저녁에 들어오면 주인이 기다리고 있다가 어휴 고생했다, 그러니까 와서 빨리 먹어라 이렇게 합니까? 이제 내가 먹을 것을 차리고 시중을 들어라, 그리고 내가 다 먹은 다음에 너희들이 먹고 마셔라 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대목을 읽으면서 어, 좀 너무한 것이 아닌가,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우리를 종 취급하시면 그러면 우리 처지가 너무나 그렇게 좀 불쌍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그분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심을 이미 보여주셨죠. 어떻게 보여주셨습니까? 당신의 외아들을 세상에 내주시어 그를 믿는 이는 누구나 구원을 받게 하셨다는 거죠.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보내주셔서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구원을 받게 하신 분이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는 거죠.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이 보여주신 겸손은 도저히 하느님이 할 수 없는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조물주가 피조물이 되었다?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로 될 수 없다는 거죠. 하느님과 같은 분이셨지만 신적 위치를 포기하신 거죠. 왜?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걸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하느님은 고통이 있으십니까? 하느님은 고통이 없어요. 하느님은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지은 죄는 인간이 갚아야 돼요. 이것은 하느님께서 만든 법칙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하느님도 어길 수 없으시다는 거죠. 기분 따라서 세상을 만드셨다면 아침에 햇볕이 뜨다가 아, 오늘은 좀 기분이 안 좋아? 안 뜰 수도 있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모든 것들이 법칙 안에서 돌아간다는 겁니다. 옛날엔 태양이 돈다라고 했지만 우리는 지구가 태양을 도는 걸 알아요. 그러나 모든 것들이 법칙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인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죄를 졌다면 인간이 갚아야 돼요. 근데 문제는 인간이 갚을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인간이 어떤 처지가 되었죠? 죄를 진다는 것은 무엇이라 했습니까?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한다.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니까 더 이상 평화를 누릴 수도 없고 기쁨을 누릴 수도 없고 즐거움을 누릴 수도 없고 고통에 노출되고 결국은 죽어야만 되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지켜볼 수 없으시니까, 사랑이 너무나 크시니까 이걸 지켜볼 수 없죠. 근데 인간이 지은 죄는 인간이 갚아야 한다는 원칙도 어길 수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스스로 인간이 되셔서 또 성부 입장에서는 하나뿐인 아들을 세상에 내주심으로 인간이 되게 만드시고 인간 된 거로 다 돼요. 하느님이 인간이 되신 것도 대단한데 그분이 어떻게 하십니까? 사람들에게 반대받고 고난당하고 죽기까지 아버지께 순명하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뭐라고 하시죠? 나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면서 철저하게 버림받죠? 그러면서도 어떻게 하십니까? 완전히 버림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하느님께 죄를 지어서 하느님의 낙원에서 쫓겨난 것과는 정반대로 완전히 버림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겸손과 순명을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죄에서 해방되어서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게 대단한 겁니다. 우리의 삶으로는 하느님 앞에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인간 중에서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나를 대신한 인간이 있죠. 나를 대신해서 모든 고통을 당하고 완전한 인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이 누구세요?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이렇게 말했는데 어떤 분은 아니 예수님이 무슨 인간이십니까? 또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그분이 인간이 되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인간이 갚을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이 되셔서 우리와 똑같은 분이셨다. 뭐 말고는?
죄 말고는 우리와 똑같은 분이셨다. 이게 얼마나 큰 사랑인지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죽어야만 되는 존재였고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리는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라면 아무 의미가 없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완전 행복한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이것이 전부라면 흐르는 시간 속에서 모든 것들이 허물어다 허물어다 그렇지 않습니까? 공허하잖아요. 그리고 세상 살면서 고통스러워요? 아니면 고통스럽지 않아요? 고통도 있죠. 괴로움도 있죠. 육체적인 괴로움, 마음의 괴로움, 정신의 괴로움, 영혼의 괴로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것이 끝이라면 우리는 얼마나 가련한 존재예요. 그러나 억울해도 그분이 아시기 때문에, 내 삶이 우울해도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갖습니까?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희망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누구 때문에 가능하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런 주님을 내가 주님이라 고백하고 그분을 위해서 종으로서 한 일을 다한 다음에 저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비참함입니까? 아니면 아름다움입니까? 무슨 일인지 이해되시죠? 그분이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 또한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쓸모없는 종이에요. 왜냐하면 아무리 해도 당신의 사랑에 비하면 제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무엇이 앞에 들어가 있는지 우리 그렇잖아요. 내가 아무리 당신에게 잘해줘도 내, 당신이 나에게 베풀어준 사랑에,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아무리 당신을 사랑해도 당신의 사랑에는 미칠 수 없어. 그러니까 내 사랑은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했을 때는 진짜 내 사랑이 아무것도 아니란 얘기예요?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아무리 사랑한다고 할지라도 당신에게 받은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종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종에 대해서 한 번쯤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종이라는 사람은 주인에게 예속되어 있지만 그렇다면 종은 다 불행할까요? 지금 시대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 시대에는 종이 있을 수밖에 없었죠. 우리가 보통 종 그러면 해방되어줘야 되고 맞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 시대로 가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종은 누구에게 귀속되어 있습니까? 주인에게 귀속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의 삶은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사회적인 것, 환경적인 것도 주인의 위치에 따라서 정해지지 않습니까? 내가 열심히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할지라도 주인이 높이 올라가지 못하면 나도 높이 올라갈 수 없어요. 근데 최고 권력자, 왕이나 아니면 재상이라든지 정말 높은 사람들의 종은 다른 집 주인보다 더 높을걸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떵떵거리는 정승집 하인은 일반 잘 못 사는 양반보다 더 나을 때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의 권력이 세지면 누구 권력도 세져요? 옛날에 신하들 말고 그 있잖아요. 신하들 남자인데 남자 구실 못하는 사람들, 내시들이 있었죠. 내시들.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런 일이 좀 있었다고 하지만 중국에서는 뭐 십상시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왕의 권력이 높아지다 보니까 자기들도 높아지, 나중에는 결국 내시의 권력이 더 높아져서 문제긴 했지만 어쨌든 종들의 권력이라는 것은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주인에게 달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종들은 주인이 잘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거죠. 밭에서 일하고 와가지고 종이 기다리고 있으니 저놈의 종, 주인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우리 들어오니까 힘들어 죽겠는데 밥 차리라고 아주 맨날 저래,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주인이 없다면 그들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주인이 죽으면 자유될 것 같아요. 어차피 종은 끝까지 종이에요. 주인이 해방시켜주지 않으면. 그러니까 나를 면천시켜주는 것도 누굽니까? 이 주인이라는 거죠. 더군다나 예수님 시대 그 팔레스타인 배경을 본다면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니까 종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주인이 버텨줘야만 종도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먹여 살리는 게 쉬워요? 늘 좋은 거 아닌데 기근이 들거나 가뭄이 들어도 주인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종을 먹여 살려야 돼요. 그것이 주인의 의무라는 겁니다. 물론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느님에 대한 우리의 자세라는 거죠. 종은 뭔가를 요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주인이 하라고 하면 그대로 하는 거죠. 주인이 죽으라고 하면 죽어야 돼요. 그리고 옛날에는 어떻게 했으면 순장이라고 들어보세요. 순장. 순장이 뭐야? 된장, 고추장 이런 거예요? 순장이 뭡니까? 누가 죽으면, 주인이 죽으면 뭐 종들이나 부인이나 같이 묻는 그런 관습이 있었죠. 그럼 왜 그랬어요? 순장을 왜 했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후 세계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종들이 죽으면서 내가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뭐 하는 거다? 주인을, 주인과 함께 사후 세계로 떠나는 거다. 하나의 여행으로 삼았다는 거죠. 마치 우리 성지순례 가듯이 이제 우리가 죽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죽으면 주인이랑 같이 사후 세계로 가서 누굴 모신다? 그럼 누구 때문에 죽는 겁니까 지금? 주인 때문에 죽는다는 거죠. 대단한 믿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전능하신 하느님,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어떤 종에게도 어떤 주인이 보이지 않았던 그런 사랑을 보여주신 하느님께 우리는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합니까?
정말 종의 자세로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이고 저는 쓸모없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겸손하게 자신을 낮춘다면 하느님께서는 그 겸손함을 보시고 더 많은 복을 내려주시겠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안자의 마부도 결국은 자기가 주인이 대단하니까 자기의 권세도 대단한 것처럼 그렇게 했지만 정작 주인은 어땠어요? 겸손했다는 거죠. 언제 글을 써줬습니까? 겸손할 때 글을 써줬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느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요, 그분을 위해서 뭔가를 하더라도 잘난 체하지 않아요. 왜? 내가 받은 사랑에 비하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침에 눈을 뜨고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도 하느님의 은총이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느님께 최선을 다하고 하느님 안에 머물기 위해서 최선 다하고 감사하면서 겸손하게 살아가면 하느님은 이것을 보시고 또 어떻게 해요? 그래, 네가 겸손하구나. 그러니 내가 사랑하는 만큼 더 줄 수 있구나. 이게 하느님의 원칙입니다. 그분은 주고 싶어서 안달이 나셨어요. 근데 우리가 겸손하지 못하니까 받지를 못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겸손합니까? 온전히 믿음을 두는 사람, 나의 생명조차도 하느님의 것이라고 하느님께 고백하고 온전히 머무는 사람은요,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시간인들 아까워요. 하느님께 봉사할 수 있고 최선을 다할 수 있다면 시간도 아깝지 않죠? 왜? 어차피 하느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노력도 아깝지 않아요. 내가 건강하고 시간 남아돌아서 하느님께 봉헌하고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동참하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은총이요, 저에게는 영광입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얼마나 아름다워요. 우리와 하느님 관계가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그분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이것 재고 저것 재고 결국은 누구 손해예요? 내 손해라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무는 사람은요, 아낌없이 그분께 봉헌할 수 있는 사람, 마음을 하느님께 드리는 사람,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참된 믿음이 있는 사람이요. 이런 사람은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어때요? 마음도 든든하고 기분도 어때요? 하느님 안에서 계속 힘을 받기 때문에 조금 슬프거나 아프긴 하지만 금세 치유되죠. 왜? 그분은 치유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생기를 불어넣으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근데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고 겸손함이 없고 그분 안에 온전히 따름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우리들의 마음을 다른 것들이 비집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불안하고 걱정스럽고 두렵고 삶이 우울하고 공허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느님 감사합니다. 겸손하게 머물러야 한다는 거죠. 그 맛을 아십니까?
잘 모르세요? 그 맛을 아십니까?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안에 머물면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인생이라는 것은 그분의 뜻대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온전히 나를 봉헌할 때, 그래서 어제도 그런 말씀 드렸죠. 신앙은 뭐다? 신앙은 트램폴린이다. 방방이다. 방방 어때요? 옛날에 안 타보셨어요? 방방? 그 있잖아요. 이렇게 타면 방방 뛰는 거. 그럼 내가 살살, 살살 뛰면 위로 조금 어떻게 올라가요? 근데 내가 밑으로 깊이 들어갔더니 위로도 더 많이 올라갑니다. 인생은 이것과 같아요. 아끼지 마십시오. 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이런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아, 성당에서 활동해야 되는구나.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활동을 하는 것은 하느님께 봉헌하는 걸까요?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활동한다면 그보다 좋은 봉사도 없어요. 그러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활동한다면 그것은 봉사가 아닙니다. 하느님에 대한 사랑과 사람에 대한 사랑이 있을 때, 그래서 겸손하게 활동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께 하느님께 봉헌이라는 말을 들어서 하는 말씀은 뭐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가 최선을 다하는 삶을 말하는 거지, 비단 성당에서 봉사하고 무슨 전례부하고 성가대하고 무슨 활동하고 이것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것이 만약에 여기에 부합, 부합된다면 좋은 봉헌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봉헌과 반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말씀 안에, 미사 안에, 기도 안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깨달으려고 애쓰고 그것을 내 삶 안에서 실천하고자 애쓰는 것, 그것을 말하는 거죠. 그게 뭡니까? 바로 사랑이라는 거죠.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모두 요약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사랑할 수 있죠? 자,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이 사랑이라고 요약되는 거 이해하십니까? 어떻게 이해하시죠? 겸손한 사람만이 사랑할 수 있죠? 왜? 자, 사랑이란 게 뭐죠? 이해하셨다며. <laughs> 사랑이란 건 뭡니까? 황금률이라는 게 있죠? 사랑은 내가 남이 내게 해주기를 바라는데 내가 먼저 그에게 해주는 겁니다. 조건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 하느님께 받기만을 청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당신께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얼마나 현명한 사람인데요. 그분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가 행복한 게 그분의 뜻이에요? 내가 불행한 게 그분의 뜻이에요?
그러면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그분이 내 안에 있어야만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데 그분이 어떻게 내 안에 계실 수 있습니까? 계시지 않으니까 그 뜻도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신비는요, 똑똑한 사람들은 몰라요. 이것저것 재면서 가만히 있어보자. 내가 받은 은총이 얼마큼이니까 요 정도만 하면 되겠지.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 나라의 신비를 깨닫지 못합니다. 왜? 그 신비는 누구에게 가려져 있죠? 똑똑하다는 사람들, 지혜롭다는 사람들에게는 가려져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 철부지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에게는 그 신비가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기를 아까워하지 마세요. 조건을 걸지 말고 순수하게 겸손하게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근데 또 조심해야 될 게 있죠. 봉사는 해. 그리고 열심히 베풀어도 줘. 그러면서 맨날 뭐래? 내 팔자야. 힘들어 죽겠네 하면서 팔자 타령한다면 이 사람은 믿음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받으려고 그렇게는 했어. 그러나 뭐로 하지 않았어요? 마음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거 느끼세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너무나 고마운 사람한테는 내가 해주면 해줄수록 내가 기쁜 거, 이거 느끼십니까? 이것도 못 느끼면 심각한 건데, 내가 어떤 사람에게 받는 것도 좋지만 너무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 뭔가를 해줄 수 있다는 것도 되게 큰 행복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 하느님 위해서란 말이 말이 안 되지만 그래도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내가 한몫할 수 있다는 거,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런 사람 삶에서 어찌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께서 계신데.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뭐가 우선인지, 뭐가 잘못되었는지를 종의 자세로 겸손하게 하느님 사랑하면서 정말 순명하지 않으면 절대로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하느님이 거기 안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든 순명, 모든 겸손은 사랑으로 요약된다. 이해하십니까? 사랑하니까 마음이 어때? 마음이 억울해요? 좋고 행복하고 기쁘고 팔짝팔짝 뛰는 건 아니겠지만 생기가 넘쳐흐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얼굴이 어때? 빛이 나지? 빛이 나니까 어때? 얼굴 자체가 친절해. 사랑이 넘쳐. 맨날 기분 좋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너 왜 이렇게 맨날 좋아해? 왜 좋아해? 복권 당첨됐어? 하느님 느끼니까. 이게 처음에는 이상하게 들리겠죠? 그럼 자꾸 하느님 느끼니까라고 해요. 그리고 얘기도 안 해줘. 성당 가자고 하지도 않는데 자꾸 왜 기쁘냐고 그러는데 나 하느님이 있어서 좋아. 이렇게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왠지 끌려. 근데 사는 건 개판인데 와서 그래. 너도 성당 다녀봐. 아파트가 몰라. 너도 성당 다녀봐. 뭐 돼? 이러면 갈 것 같아요? 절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겸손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요, 사랑 안에 머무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그렇게 살아가세요. 신세 타령하지 말고 섭리 안에서 모든 것을 맡기면서, 아시겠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겸손한 사람은 은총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죠. 왜? 하느님 안에 머물고 사랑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십시오. 왜 사랑이 있는 곳에 하느님께서 계시는지를. 그렇다면 사랑이 있는 곳은 어떤 곳입니까? 겸손함이 있는 곳이요, 순명함이 있는 곳이죠. 그리고 믿음이 있는 곳입니다. 온전히 하느님 안에 겸손하게 순명하면서 머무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